울산 현대 김신욱 선수.
축하합니다. 네, 이천십삼 현대오일뱅크 K리그 대상 영예 엠브이피는 김신욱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네.
수상 소감 길게 하셔도 됩니다.
어, 저는 예수님께 속해 있는 축구선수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립니다.
자, 엠브이피 영예 수상을 하셨는데 지금 이 순간 가장 떠오르는 단 한 가지가 뭔가요?
하나님이요. 이박 삼 일 수련회였어요. 하나님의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휴가를 주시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축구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 시간을 내기가. 시간 내서 갔습니다. 그러면 그때 김신욱의 생각은 무조건 그 전에도 신앙생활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기도가 쌓여 있었고 무조건 하나님 만날 수 있었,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래서 첫날에 모든 수련회가 그랬듯이 은혜진리교회는 규모가 커요. 청, 그 청소년들이 많은데 앞에 나와서 이제 찬양과 경배를 인도하잖아요. 그 불을 약간 어둡게 해놓고 찬양 인도하면서 저는 제 마음속에 첫날에 무조건 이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 오늘 만나겠구나. 이 인도하심을 제가 느낄 수 있었고 만나겠구나, 음성을 듣겠구나. 근데 우리 모두 알다시피 안 들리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날 저녁에 분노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건 분명히 하나님이고 살아계심을 지금까지 느꼈는데 다음 날이 됐어요. 다음 날은 끝이잖아요, 수련회. 이틀 저녁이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저는 그 아침에 제 인생 처음에 새벽 기도를 가요. 다 자고 있는데 새벽에 혼자 교회 가요. 큰 강당에 가서 오늘 저녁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지금 못 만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하루 시작하는데 뭐 레크레이션도 있잖아요. 뭐 수영장도 있고 재미가 없어요. 저녁에 하나님 만나야 되니까 오늘. 그러면서 저는 저녁을 준비했어요. 예배 드리는데 정말 귀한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 많은 이천 명 정도 앞에서 자기는 한 목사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었다고. 나 너무 듣고 싶은데 듣고 싶은 사람들 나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부름 앞에 그때 당시 김신욱은 부끄러움을 너무 너무 싫어했어요. 부끄러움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제가 걸어가고 있더라고요. 한 이삼십 명 나왔을까요? 그 앞에 무릎 꿇으래요. 불 다 끄시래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래요. 만나고 싶은 사람들. 저는 그 전까지 기도할 때 몸이 뜨거운 적도 있었고 성령의 체험은 있었어요. 하지만 그날 좀 다르더라고요. 내 몸이 떨리기 시작하고 성령이 만지기 시작하는데 방언의 은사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머릿속에 떠올려가는 장면은 일곱 살 때 처음에 남의 걸 도둑질하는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그 장면부터 오늘까지, 그 전까지 내 모든 장면들이 회개를 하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기도가 멈췄어요. 눈부신 빛이 내, 앞, 내 앞에 그 기도가 멈추자마자 들어오는데 그 빛 가운데 저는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요. 저는 그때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해요. 김신욱 인생 죽는 순간까지 당신이 살겠다고, 당신이 죽겠다고. 그 고백이 저와 예수님의 첫 번째 만남이에요.